페레스 뉴 S 시리즈. 비거리의 본능을 깨우는 울림. 혼마 골프.
Step three, that's how you got to be.
이천십오 년 대회에서 많이 좀 노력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번 프레지던츠컵은 미국과 인터내셔널 팀이 맞붙어가지고 이제, 이제 홀 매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기냐 지냐예요. 홀, 홀대로. 우리도 이천십오 년도에는 응원가가 좀 필요하겠다. 이천십오 년도 사우스 코리아에는 프레지던츠컵 주제가가 좀 있어야 되겠다. 음. 응원이라는 게 사실 개별적으로도 할 수 있지만 이제 뭐 인터내셔널 팀이 오는데 뭐 유에스 팀을 더 응원한다든지 이러면 안 됩니다.
그런 홍보도 필요하게, 필요한 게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그런 것들을. 뭐 이게 우리가 미국을 응원해야 되는지 아니 그냥 자기 좋아하는 사람을 응원해야 되는 건지 이런 것도 모르잖아요.
음. 네. 예. 하여튼 응원에 있어서는 하여튼 이번에 그 이 저 이천십오 년도는 꼭 제발 인터내셔널 팀이 우승을 할 수 있게 한 번 반, 한 번 비겼어요.
한번 이겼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딱 한 번 이겼잖아요. 한 번 반. 그냥 비겼으니까.
이천삼 년도에.
프레지던츠컵이 이 한국 골프의 어떤 뭐 문화나 어떤 가치 이런 걸 좀 바꿀 수 있는 패러다임이 된다고 보시는 거예요?
저는 분명히 임팩이 있다고 봐요. 왜냐면 프레지던츠컵은 이제 골프 월드컵이에요. 예. 이제 올림픽에도 정식 종목으로 들어갔잖아요. 이걸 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올림픽도 준비하고 프레지던츠컵도 준비해야 되면 이제 우리의 국민들이 생각하는 수준도 바꿔야 된다. 그래서 언론도 바뀌어줘야 되고 또 정부도 그런 것도 좀 바꿔줘야 되고 정책을 좀 바꾸고 국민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태도로 가야 되는데, 제가 할 얘기는 아니지만 왜 한국을 이렇게 자랑스럽게 외국에서는 일단 활동을 하는데 이렇게들 마치 무슨 골프를 하는 사람들은 다 그냥 막 매장시키듯이 이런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거는 이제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뭐 최경주 재단에서 촬영을 하지만 이 재단 만드신 것도 어떤 그런 맥락 아닌가요?
그러면 재단에서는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어, 내공을 쌓는데도 도움을 주겠지만 더 나아가서는 인성을 좀 가르치자. 내가 왜 골프채 들고 치고 있는가. 돈은 있을 때 있고 없을 때 없을 수 있어요. 그러나 정신은 한 번 들어오면 잊어버리질 않습니다. 이런 아이들을 다 불러놓고 제가 대화를 해보면서 상담을 하면서 얻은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말을 하루에 다섯 가지를 하는데, 자, 가자.
음.
이제 갈 거 아니에요. 어디 골프장을 가든. 자, 연습해라.
음.
자, 밥 먹자. 이게 점심 때 되니까 밥 먹어야죠. 잘 되고 있다. 집에 가자. 어. 이 다섯 가지가 메인이고, 그 사이사이에 이제 코치나 뭐 아버지가 엄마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겠죠. 그러면 자기가 발표하는 건 없잖아.
지금 듣는 거지 내가 이야기하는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다섯 마디를 벗어나기 힘든 거예요.
음.
그러니까 틈만 나면 뭐를 해? 문자해요. 어, 이게 자기들 세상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게요, 사회적인 어, 굉장히 이슈가 될 일입니다, 앞으로.
그치. 뭐 현재 그렇게 가고 있으니까.
예, 음, 골프채 잡는 이유, 어, 잡았을 때는 내가 어떤 마음으로 하고, 이 마음이 절대 변치 않고 네가 앞으로 나, 사회를 나갔을 때, 선수가 되었을 때, 돈을 벌었을 때 해야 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럼 아이들이 대다수가 나도 나중에 어려운 애들에게 정말 보탬이 되고 귀감이 되는 그런 훌륭한 선수가 되겠다고 재단에 있는 애들은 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 외에 많은 또 아이들이 있잖아요. 이거를 전체적인 어떤 그런 어, 형태로 보면 할 일이 너무 많죠.
현역을 은퇴하고 나서 골프계 좀 아니면 좀 더 넓게 보면 이 체육계에서 뭔가를 좀 큰일을 한번 <laughs> 하실 것 같은 그런 좀 느낌이.
체육부, 체육부 장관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쪽에 관심 있으세요? 그런 어떤 관료나 뭐.
어, 관심, 아니요. 저는 뭐 관료 이런 거보다 아, 제가 하고 싶은 비전이 있어요. 물론 재단도 내 비전이지만은 이 한 대의 틀 안에 한국을 볼 수 있는 어, 한국 스포츠 문화센터장을 만들자. 이제까지 한국 역사를 한 곳에 다 집어넣어 가지고 집어넣어서 그곳에다가 어, 외국 분들이 올 때 아니면은 해외에서 관광으로 올 때 이곳은 꼭 한번 들릴 수 있는 어, 그런 에, 센터를 저는 지으려고 하고 있죠.
괜찮은 아이디어.
Step three, that's how you got to be.
내가 놀란 거는 학교에 체육 시간이 없어졌대요. 쉽게 말해서 놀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꿈의 둥지 센터도 그래서 이제 아, 이런 게 필요하다. 실제로 그 노인당에 할아버지들이 왜 잠이 없나를 조사했대요. 음, 조사를 했는데 <laughs> 조사를 했는데 놀랍게도
네.
밖에 나가서 껌 팔고 예를 들면 농사하고 이러면서 다니는 할아버지들은 잠을 푹 자더래요.
어,
음.
근데 하루 종일 고스톱 치고 앉아가지고 포카하고 이런 식으로 시간 보낸 할아버지들은 잠이 없더래요.
음,
역시 노동이, 노동, 움직임.
아, 그래서 운동이라는 것은 참 인체에 중요한 부분이다.
음. 그렇게 많은 일을 하시고, 이 내년 시즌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제 저는 이제 빨리 한국을 가, 이제 떠나야 돼요.
예?
집에 가야 돼요. 미국 가서,
예.
미국 가면 뭐 애들 외에는 나를 괴롭히는 사람 없으니까.
네.
일단 있을 때는 최선을 다하고, 어, 또 이런 보람을 느끼고 또 힘을 많이 얻고 가죠.
네.
어, 미국 가서 이제 내년도 준비를 철저하게 할 거예요. 이번에 이제 정말 미국의 이제 홀로페임도 들어갈 수 있고, 지금 이 승이 부족하거든요.
음,
음, 아, 십 승을 하면
조건들은
음.
명예전당.
예, 십 승의 플레이어스까지 이제
아, 아,
아, 플레이어스가, 음.
포함되고, 그리고 십 년 이상 해야 되고,
연, 이게 기간이
네.
나이가 사십이 넘어야
아,
음.
되고, 그러니까 저는 다 만족, 다 됐어요. 충족이.
이 승만 더 하면.
이제 이 승만, 어, 더 해야 되니까, 이제
아, 내년에 좀 마스터즈는 좀 기대도 될까요?
아무래도 이제 마스터스는 이제 분위기가 워낙 제가 좋아하는 분위기니까 이번 주는 내 쪽으로 기우나? 이런 기분이 있어요, 사실. 아, 그게 오기를 바라야죠.
진짜 내년에 그게 빨리 왔으면 좋겠다,
네.
음, 그러니까 빨리 이승
진짜. 네.
네.
채워서 어, 저 예, 명예전당 꼭 가셔서 그럼
그러니까요.
네.
또 한 획을 또 긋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우리나라 프로가
진짜 기대하겠습니다.
예.
어.
네, 네, 마지막으로 그러면 팬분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예, 지금 다 들어보셨죠? 아마 공감도 하고 또 느끼신 분도 많을 거고, 어, 그렇습니다. 아, 저는, 어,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존재하는 겁니다. 아, 우리 기준을 좀 낮추시죠. 아, 작년 백이에서 올해 칠십사, 칠십삼 위로 끝났는데도 못했다고 막 그러니까, 아, 내년에는 오십 위 정도만 돼도 굉장히 잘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너무 가치를 갖다 높여놓으니까 거기에 도달하지 못하면 다 안 됐다, 못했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우리가 제로라는 걸 계산하면 얼마나 잘한 겁니까? 아, 꼭 우승을 해야지만이 잘한다 이런 편견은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우승을 꼭 할 수 있도록, 어, 저 역시도 열심히 할 거고, 우리, 어, 사랑하는 골프 매니아, 어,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 어, 앞으로, 어, 골프를 더욱더 사랑해 주시고 많이들, 어, 즐겁게, 어, 운동으로, 어, 여러분 건강과 또 가정과 기업이 날로 날로 번창할 수 있도록 저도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한 시간 되셨으리라 믿고 격려와 모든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한국 골프계를 이끌어가는 선봉장으로서 또 한국 골프의 발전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우리 최경주 선수 항상 응원하고 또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파이팅 한번 해볼까요?
근데 이, 이, 그러시죠.
오랜만에.
최, 최 프로님 그 이 승 추가를 위해서, 네, 명예전당을 위해서 한번 화이팅 한번 하시죠.
명- 명예전당을 위해서 아, 아,
자,
자, 하나, 둘, 셋.
하나, 화이팅!
화이팅!